잠언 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마음 건강이란 제목으로 오늘 나눌까 합니다. 마음을 잘 지킬 때 우리는 기쁜 삶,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마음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여러분. 마음 먹기에 달려있다는 말이 있듯이 우리가 마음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 먹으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마음 먹은 대로 나타나고 마음 먹은 대로 만들어지고 형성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름다운 삶, 승리하는 삶을 형성하고 만들기 위해서는 마음을 잘 먹고 마음을 잘 다스려야겠습니다. 오늘날 보면은 마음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받습니다, 인간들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심리상담센터에 가서 그 카운셀러를 찾고 일정량의 돈을 지불해서 상담치료 받고, 아니면 너무 심하면 정신과에 가서 상담받고 약도 타먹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곧 현대가, 현대사회가 이십일 세기 작금의 현대사회가 스트레스가 많은 사회, 그리고 음, 아주 사람이 견딜 수 없는 그런 사회, 견딜 수 없다는 표현은 너무 삭막하고, 어, 이기적이고 그런 것입니다. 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마귀 사탄 귀신이 이 세상을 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마귀 사탄 귀신의 공격에서 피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을 잘 다스리고 마음을 잘 지켜야겠습니다. 본문을 보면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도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지킬 만한 게 참 많아요. 우리가 내 통장 안에 있는 돈도 지켜야 되고, 우리 뭐 집 문서, 땅 문서, 자동차, 뭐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 옷장에 아름다운 예쁜 옷들, 보석, 진주, 액세서리. 그러나 이 지킬 만한 것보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 마음을 지키라고 합니다. 마음은 이런 것들보다 더 중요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마음을 잘 지켜야 우리가 성공된 삶, 행복한 삶, 아름다운 삶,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마음은 여러분 형체가 없습니다.
보이지도 만져지지도 않아요. 그러나 마음은 있습니다. 그게 참 오묘해요. 오묘해요. 마음은 바로 영혼이요. 영혼은 곧 마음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철학자도 있습니다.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마음은 있어요. 우리가 슬플 때 슬프고 아플 때 마음이 아프다 이런 말도 하죠. 또 기쁠 때 마음이 기쁘다. 마음은 형체가 없고 만져지지 않지만 있어요. 우리 지체 중에 있어요. 생명의 근원이 예수남이니라. 그렇죠. 마음을 잘 지킬 때 생명의 근원, 곧 생명의 뿌리가 뿌리가 이 마음에서 남이니라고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킬 만한 것보다 다른 것은 못 지키더라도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생명의 근원이 이 마음을 잘 지켜서 생명을 잘 우리가 누려야 되겠습니다. 생명은 곧 천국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마음을 잘 못 지킬 때 우리는 좌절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것을 알아야 돼요. 마귀 사단 귀신이 가장 노리고 있는 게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생각이에요. 마음에 불화살을 쏴요. 의심의 불화살, 실패, 낙오, 원망, 좌절, 시기, 질투, 미움, 실패, 이런 것들을 자꾸 불화살을 쏴요. 우리 마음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을 지켜야 해요. 마음을 막아야 됩니다. 생각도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가룟 유다가 왜 예수님을 어떻게 팔았습니까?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의 생각에 예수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에서 알 수 있듯이 마귀, 사단, 귀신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통하여도 역사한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환경을 통해서는 물론 역사하고요. 저주, 우한, 질병 이런 것들도 마귀, 사단, 귀신의 역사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마귀, 사단, 귀신을 무찌르고 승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우리의 마음을 철통같이 자물쇠를 채워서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지킵니까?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켜야 되는 거죠. 할렐루야! 예수의 피로 뿌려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에 뿌리고 우리의 몸에도 뿌리고 우리의 영과 몸과 마음과 생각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물들어야 됩니다. 피, 그 피가, 그 피가, 그 피가 승리를 안겨주는 것입니다. 그 피에 마귀 사단 귀신은 벌벌벌 떨면서 꼬꾸라 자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의 피로 마음을 지켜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길, 마음을 다 지켜서 여러분 승리하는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기를 바라며 저는 메시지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